응? 다 쌌네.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라따뚜이, 산낙지, 가리비찜 준비했습니다. 음료로는 블루 레모네이드 준비했고요. 소스로는 불닭소스, 갈릭소스, 머스타드 소스, 스테이크 소스, 할라피뇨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짜잔! 엄청나지 않아요, 여러분들? 쩌쩌쩌쩌쩌. 일단 한 입 크게 베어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커, 너무 커. 라따뚜이. 음. 음. 야, 너무 맛있어. 일단 제가 고기를 좀 썰어 볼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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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대박이야. 색깔 미쳤다. 스테이크 소스에 찍어볼게요. 와, 낙지. 포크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아. 이번엔 갈릭 소스. Garlic.
음. 음. 일단 기름은 떼어내고 머스타드 퐁당. 음. 아, 블루 레모네이드 예쁘죠? 와, 화면에 담기지도 않아. 엄청 커. 어, 맛있다. 낙지. 아, 씨알이 엄청 커. 와. 오. 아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 오늘 이렇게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라따뚜이 그리고 낙지를 먹어봤는데요. 제가 라따뚜이 처음 먹어봤거든요. 근데 겁나 잘 어울리네요. <laughs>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